이쁘라. 자, 우주도, 우주도.
아이고. 아이고, 장난감. <laughs>
우유, 우유, 아이 귀여워. 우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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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장난감, 장난감, 우주. 자, 우주 장난감, 우주, 이자 커. 아, 퍼즐.
빨리. 자.
퍼즐. 아유, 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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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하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으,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?
욕심이 여기.
여보세요? 아이고, 다 던지시네. 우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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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.
아니 뭘라고 돌아서죠. <laughs>
다 은하 거야. 아이고, 은하 다 해라, 은하 다 해라, 은하 다 해라.
가져가라 이번에. 이거.
은하 다 해라.
가져가서 놀자.
장난감.
가져가서 놀자.
은하 장난감. 어이, 야. 오. 와, 이렇게 합체하는 거다. 이렇게 조립하는 거다. <laughs>
소리가 좋지, 그죠? 응, 그
아, 재밌.
이거, 은하 막 노는 거 같지.
짜증. 아, 껴껴. 퍼즐입니다. 아유, 터프하구만, 우리 은하. 터프하네, 우리 은하.
응.
야, 언젠간 조립할 날이 오겠지. 은하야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이구, 아이고.
<laughs> 아이고, 세상에.
욕심쟁이다, 욕심쟁이.
아이고. 재밌어. 아이고. 아, 입에다가 먹어라. 아이고, 나는 다른 장난감 놀러가요. What? 가지고 놀아봐라. 아.